시간을 무조건 벌려고 한다기보다는 확실하게 환자분의 상태를 최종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때까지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보자는 의미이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실 수 있지만은 여유를 가지고 좀 지켜보시기를 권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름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송진우 원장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요. 그동안 또 질문이 많이 쌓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병원으로 들어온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여름에 성형하면 염증이 더 잘 생길까라는 질문인데요. 아무래도 수술하고 나서 여름에는 또 염증이 더 잘 생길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여름이라고 해서 수술 부위 염증이 더 많이 생긴다라는 유의미한 결과는 없습니다. 근데 그냥 덥다 보니까 그렇게 오해하시는 경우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 수술 후에 모공이 커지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런 질문을 주신 이유는 아마 코끝이 이제 높아지거나 코가 늘어나거나 그러다 보면 피부가 늘어나니까 모공도 같이 이렇게 커지거나 늘어나는지에 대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실제로 피부가 늘어난다 하더라도 모공이 커지지는 않습니다. 성형 후에 땀 흘리거나 워터파크 가도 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뭐 수술하시고 나서 땀 흘리시는 건 상관없습니다. 다만 이제 땀을 흘릴 정도의 강도의 운동을 할 수 있냐라는 질문이라면 헬스라든지 자전거를 좀 격하게 타시는 거는 한 달 정도 후부터 하시는 거를 권하고요. 워터파크도 뭐 잠깐 가서 계시는 거는 크게 문제되지는 않지만은 조금 부딪힘이 있거나 어느 정도 기간 이상의 물에 노출이 되는 상황이라면은 한 달 후부터 가시는 거를 권합니다. 다만 이제 물안경을 쓰시는 경우에 이제 수경이라고 하죠. 이제 워낙 타이트하기 때문에 보형물을 사용을 했던 분이라면 3개월 정도는 물안경 사용을 좀 피하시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왜 경과를 지켜보자고만 하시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아마 <laughs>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어요. 다른 병원에 이제 재수술 상담 오신 분들 보면은 아마 이전 병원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의료진과의 신뢰관계도 깨지고 또 의심도 많이 생기고 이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아주 작은 상처가 생겨도 여러 단계의 치유 과정을 거쳐서 회복이 됩니다. 하물며 코성형처럼 코의 모양이나 이런 구조가 바뀌는 수술을 하고 나면요, 새롭게 만들어진 코의 모양이 자리 잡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수술 초기에는 부기라는 게 있고요. 그래서 사실 저도 수술 초기에는 모양을 확인하기가 쉽지 않은 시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코가 단순히 그냥 떠 있는 구조가 아니라 입이나 얼굴의 다른 부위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표정을 지으면서 또 구조가 바뀌게 되고요. 원래대로 자꾸 돌아가려는 회복 능력 때문에 코끝의 모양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너무 성급하게 판단을 하거나 또는 그거를 수정을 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코가 완벽하게 자리를 잡고 나서 모양을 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의료진들은 조금 지켜보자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실제로 저도 의사지만은 이거는 꼭 시간을 무조건 벌려고 한다기보다는 확실하게 환자분의 상태를 최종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때까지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보자는 의미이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실 수 있지만은 여유를 가지고 좀 지켜보시기를 권합니다. 지금까지 병원으로 들어온 질문을 모아서 답변을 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궁금증이 해소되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혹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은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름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송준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